어제도 뵙고 오늘도 뵙고.
기존에는 그냥 내장체
저는 저 기계 안에서 빠지실게요.
여기 저 부산물 나오고는 어떤 식으로 처리합니까? 나중에 그 뭐, 뭐랍니까 그 나머지 예, 부산물들은
부산물, 부산물? 용역을
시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?
아, 기준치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수준인 것 같아요.
아, 기준치의 오십 퍼센트 이내.
네, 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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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 기준, 네.
그 양호 허용하시네.
아니 뭐 지역 주민들이 자꾸 그러니까 부산물 만약에 숨골이나 이런 게 혹시나 있으면 글로 다 들어가 버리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는 괜찮은데 숨골로 들어가 버리면 이게 오염 가능성이 되게 클 수 있지 마신 거예요.
네네. 근데 냄새는 뭐 크게 나는 거 없네, 냄새는. 근데 정화하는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 마시.
네.
예, 많이 들어가요.
엄청 들어가죠.
아니 왜 왜 내가 그 말 들으면 꼭 이 정화가 잘 안 돼가지고 장마철 같은 데 되면 꼭 일로 많이 나오잖아요.
그렇지. 어, 막 해보시죠.
예? 한꺼번에 그자 좀 예?
우수랑
예.
그냥 중간에 그냥
이것은 잡지 않으면 안 돼요. 우리 질산이라는 것은 허용 기준치가 있지만은 삼십 점 이상 땅에 들어가면서 축적이 되다 보니까 애월도 상하수도 이 저 지하수 관정이 질산화되고 있다는 거 아니야. 뭐 이것만 위주는 아니지만은.
구십삼 년도에 이 시설이 되다 보니까 뭐 삼십 년이 경과된 그런 시설이라고 봐집니다. 그래서 에, 작년도에 뭐 도축 시설에 대해서는 뭐 현대화 시설을 갖추었다라고 했지만은 전체적인 시설에 대한 현대화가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, 전반적인 느낌을 그렇게 받았습니다.
우리 지역의 축산물 처리장
제일 문제가 그 소음하고 악취인데 아침에 저기 바람이 이제 우리 마을 쪽으로 불던가 아니면은 기압이 낮았을 때는 아침에 일어나면 저기 머리가 아플 정도입니다. 그 소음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여기 우리 마을에서 여러 차례 건의를 해가지고 우리 저쪽에 이제 펜스를 한 약 한 십 미터 정도 이 올려줬으면 건의를 많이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예산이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까지 그게 안, 이 반영이 안 되는데 야외 활동하고 없어가지고 거기다가 체육관.
우리 그 생축장, 홍성직영의 생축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그래서 제가 가끔 가보는데요.
유통사업소, 유통사업소.
차문을 열고 지날 수가 없어 마치.
냄새 때문에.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 주십사고 전화를 몇 번 드렸던 것 같은데, 진짜 이거는 우리 마을에 굉장히 그 흉거리입니다. 흉거리. 창피해서 말도 못하고요.
촌이 그렇게 지금 되고 있어서.
오늘 그 처음으로 요 축산물 공판장 현장에 나오게 됐는데요. 사실 이 공판장이 지난 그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시설이 돼 있다 보니까 약 삼십 년 정도가 이제 경과된 시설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현장을 쭉 둘러봤더니 뭐 제일 최종적으로는 이제 폐수 처리하는 그 부분까지도 저희들 현장을 확인했는데요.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시설 현대화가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. 그래서 특히나 그 주변에 이제 네 개 마을 이장님들이 자리를 함께 해주셨는데, 아, 그분들이 하는 얘기 대부분이 이제 냄새, 소음, 막 요 두 가지로 집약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예, 축산물 공판장하고 사전 이제 협의를 통해서 요런 부분들이 개선이 될 수 있도록 해 나가도록 하고, 또 이제 축산물 공판장에서 또 건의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행정과 협의하면서 같이 챙겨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